아, 마이크 테스트, <laughs> 마이크 테스트. 뭔 마이크 테스트래? 아, 오늘부터는 이제 제가 답십리, 뭐, 장안동, 아, 두 동네를, 동네 모든 상, 저, 장사하시는 분들, 뭐 학원, 식당, 노점, 모든 분들의 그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침체되고 불황, 불황을 겪고 있는 모, 모든 상가 <clears throat> 집중 방문하여 일일 뉴스로 활성화 좀 시키고 학원이나 상가나 식당가나 노점가, 노점상들, 어, 좀 이렇게 장사 좀 잘 되게, 응? 활성화 좀 다시 시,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침체된 모든 경치 침체, 침체를 다시 좀 이렇게 끌어올리려는, 어, 제가 오늘, 어, 일일 기자로 이제 활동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유튜브로 만들어 가지고, 아, 계속 매일, 매일마다 그 식당가 학원과 방문하여 그 인터뷰하고 또 그 영상도 찍고 그래가지고 홍보를 매일같이 답십리 주변, 장안동 주변 있는 제가 아는 모든, 어, 돌아다니면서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일일 그 홍보맨으로 일일 뉴스를, 뉴스로 이제 답-, 답십리 장안동 뉴스를 찍을, 찍을, 찍을 것이니까요. 그렇게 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또 많은 그 코로나로 인해 많이 침체되고 이런 기분 많이 조금이나마 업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어제, 오늘 <clears throat> 어제는 우리 저 답십리의 저기 그 제, 저희 엔터테이너 사무실에 이대원 선생님께서 수요일, 수요일 저기 아르헨티나 탱고 레슨이 있-, 있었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제 저기 또 오페라에도, 오페라에도 또 오셔가지고 그 레슨도 하시고 모든, 모든 그, 그 뭐냐 두 분 커플 레슨도 하시고 모든 댄스 레슨도 하시고 또 오후에는, 오후 늦게는 저희 학원에서 저, 저희 샵에서 아르헨티나 탱고 참 분위기 있게 어제 참 재미나게 첫 회 제 일기생 어제 참 재미나게 레슨했습니다. 어, 일단 우리 이대원 선생님의 오페라 레슨 장면 그리고 저희 백야 엔터테인먼트 샵에서 레슨 장면부터 보내드리겠습니다. Let's go!
댄스계의 명품 신사 이대곤 선생님의 모던 댄스 레슨 장면입니다. 오페라입니다. 예, 아주 깔끔하게 레슨하시고 계십니다. 예, 오페라의 계단을 내려오는데 예전 내가 붙여놨던 사진이 그대로 붙어있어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 뗐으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다 붙어있어가지고 그대로 옛날 우리 회원님들의 추억입니다. 저게.
음.
경추 앞쪽으로 가요.
그리고 이제 저희 사업에서 우리 이대곤 선생님께서 아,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레슨을 하시는데 깜짝 놀랐어요.
뼈가 요렇게 갈비뼈가 있는데요. 요 뼈가 일곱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경추 앞쪽으로 와서 여기가 이제 척추뼈가 예를 들어서 열두 개가 요렇게 내려오죠.
아, 무슨 뭐 정형외과 의사보다 그림을 더 인체 그림을 더 잘 그리고, 어, 진짜 깜놀 깜놀. 어제 나 진짜 어제, 어, 완전 레슨을 완전 시, 진짜 그 명품 레슨을 받은, 받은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라고 하고 열두 개라 치고, 다음에 요추가 이렇게 후두동뼈가 다음에 똥꼬로 꼬리뼈가 이렇게 내려와.
이론과 실기와. 와, 그러면서 다 그림을 싹 그려가면서 막 뼈, 뼈까지, 뼈, 뼈, 뼈까지 막, 뭐, 응?
우리 몸에
하면서 다 사람 인체 그림을 그리는데 너무 잘 그리시고, 어, 세밀하게 잘 그리시고, 설명도 잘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레슨이 어제 쏙쏙 들어왔어요.
저 갈비뼈가 그 경추 일 번부터 시작하거든요. 여기서부터. 그래서 갈비뼈가
음, 지금 계속 여, 용용이는 뒤에서,
아까는 뼈가 A
삼각형.
네, 설명을 듣고 있지만 지가 뭘 알아들은지 모르겠습니다.
서지는 그런데 기대는 게 아니에요.
잘 알아들을란가 모르겠네.
이렇게 두 사람이 이렇게 만나죠. 만나면 옆에서 보면은 팔 쪽으로 가까이 와 있지만 이걸 기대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어제 또 초빙해 오신 우리 여, 여, 여자 강사님, 또 이건 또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댄스이기 때문에 여자 강사님의 어제 또 초빙 오셨는데, 아, 아주 춤 실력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넘어, 이거는 이렇게 넘어지기 하면 안 돼요. 여자도 넘어지는 게 아니라 딱 있으면 서로가 아브라존이 될 때 아브라존의 형태를 네, 부드럽게 그래서 오른발 저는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에는 이게 쉬운 것 같이 보이지만 이렇게 걷는 게 사실은 대단히 어려워.
지금부터 정열의 아르헨티나 탱고 세계로 빠져보시죠. 음, 아, 아, 아. 자, 이대곤 선생님이 그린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다리가 어디서부터요?
아주 잘 그렸죠?
예, 허리 요추 일 번부터.
발끝, 그림에 발끝 써, 써 있는 거 보십시오.
요추 일 번은 어디냐면 자기 배꼽이 약 삼 센티미터 밑 있는 데가 뒤가 요추 일 번이에요. 그래서 걸음을 걷는데 예를 들어 만약에 내가 락킹, 워킹 해볼게요. 하면 할 때 서서 포워드 밸런스에 앞으로 걸어.
자, 이제 이거는 마지막 레슨 끝나고 우리 이대곤 선생님과 여자 선생님 조빈 강사님의 마지막 어제 우리 배웠던, 배웠던 스텝에 스텝만 시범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 아주 멋있어요. 어우, 구도를 영상을 잘 찍어서 그런지, 아, 모델이 좋아서 그런지 하여튼 영상이 잘 나온 것 같아요. 멋. <clears throat> 어제 또 뒤에 참, 뒤에 또 뒤늦게 참가, 참석한 우리 경사원님도 와, 와, 왔고 보이고, 또 어제 또 우리 개업식 때 못 왔다고 해서, 아, 야, 그 얘기는 좀 따고, 지금 이거 이제 우리가 딱 끝나고 뒤풀이. 아, 우리 난, 난, 난 레슨 시간보다 뒤풀이 시간이 너무 좋아. 막걸리 타임. 음.
막걸리 타임 그 밑에 우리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밑에 포장마차에서 어, 또 잔치국수에다가 또 이렇게 맛있는 걸 또 이런 안, 안주해가지고 안, 주인 아주머니의 서비스를 많이 받아가면서 많이 먹었습니다. 눈 땡그래가지고 되게 사진 찍는 것이죠. 셀, 셀카 초점 맞추느라고 대단한 셀카를 찍느라고. 네, 뭐가 좋은지 저 혼자 신났습니다. 점, 전바박. <clears throat> 아, 어제 딱 오페라 앞에, 앞을 지나는데 나비, 나비 댄스로 어, 취재를 하는데 우리 오페라 앞에서 우리 저 연월 고양이과 남촌이 만났습니다. 아, 남촌이 너무 반가, 연월 고양이 반가 반가 만날 때마다 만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네, 이제 여기는 나비댄스인데 어제 가니까 나비댄스 대표님이 강, 강 대표님이 안 보여가지고 아, 나비댄스 풍경하고 우리 선생님들 선생님들 이게 저 프로필 사진만 아 이렇게 레슨 나비댄스에 이렇게 이런 유명한 선생님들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레슨하고 있습니다. 노기식 선생님도 보이고 배정호 선생님도 보이고 최하 선생님도 보이고 아 누구냐 모르겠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글씨가 크게 갖고 와야 되겠다.
이 번 출구, 이 번 출구, 답십리역 이 번 출구.
네, <clears throat> 답십리역 이 번 출구에 자리 잡고 있는 일 번 출, 이 번 출구 앞에 자리 잡, 잡고 있는 나비 컬렉션, 나비 댄스. 네, 교통이 아주 좋네요. 바로 앞에 딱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나비 컬렉션 강 대표님은 지금 잠시 부재 중이었습니다. 찾아가니까 아, 세일도 많이 하고 있네요. 세일품. 아, 그리고 여기 우리 저 우리 베트남 동포, 우리 베트남 동포, 동포다 그럼 베트남인가?
네, 베트남 쌀국수 전문점 우리 옥강이
베트남 우리 저 아우님, 여, 이방인이 여기 한국에 와서 참 코로나 장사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고 있답니다.
운영하는 쌀국수점입니다. 자, 우리 옥강 대표님, 어, 요즘 코로나 많이 힘들죠?
예, <clears throat> 현지에서
힘들었습니다.
예, 뭐 많이 힘들지 뭐 힘들었습니다.
제가 가져와가지고
뭐 계속 힘들지.
예.
음, 베트남 그 음식 맛이 참 맛있어요.
자, 우리 저 여러분들한테, 지역 주민들한테 어디 오시라고 이렇게 한 말씀 멘트 하시죠.
많이 애용해 주시고 바로 저 공구상가 뒤쪽에
네. 안녕하십니까. 아라기는 베트남 음식 전문점입니다. 어, 베트남에서 가져온 거는 베트남 정통의 맛 예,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옥광 화이팅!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오시면 서비스 많이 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코로나 빨리 물러가라!
파이팅!
화이팅!
그래 다시 이제 나비댄스 가서 촬영하고 딱 오니까 다시 우리 또, 또 블랙풀의 권태원 이과장 대표가
자, 오늘 막, 막판에 또 우리 저 권태원 이화장 저 블랙풀 대표님 모셨네. 자, 예, 오늘 저 반갑습니다.
또,
반가 반가.
또 그 수요 파티 끝나고 또 이대곤 선-, 선생님 모셨다고 또 인사도 드릴 겸 또 우리 디프리, 자, 디프리, 어, 디프리의 저 뭐냐, 디프리 자리에 참석해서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어제 즐거운 시간을 또 가, 가지다가 저녁 늦게까지 학원에 우리 샵에 와서 늦게까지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동영상이야, 동영상. 자, 블랙풀 권태원 이화장 대표의 발전과 우리 부산에서 우리 이렇게 어려운 자리에 주신 우리 이대곤 선생님의 발전과 승리를 위하여 건배하겠습니다. 백야 엔터테이너 그리고 영영 영영 크루즈 <laughs> 영영, 예, 감사합니다.
컴백고만 했습니다.
<laughs> 엎드려 제일 바뀝니다. <laughs>
뭐 인생 뭐 별거 있습니까? 이렇게 좋은 사람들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재미나게 올려, 올려서 이렇게 음, 레슨도 받고 술도 한 잔 걸치고 저 대화도 나누고 이렇게 이게 뭐 인생이죠. 음. 자, 우리 무학성 밑에 써니포차라고 제가 제 샵 밑에 써니포차라고 음식 맛이, 아, 잔치국수 맛이 뭐 다른 음식 맛도 맛있지만 잔치국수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뭐 이것도 다 무너지고.
어제 기념사진도 안 찍고 또 헤어지는 마당에
자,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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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백야 백야 엔터테이너 저 수요 수요 저 저거 뭐냐 아리 아리 아르헨티나 탱고 디프리 오늘 저 골든벨 누구 올렸습니까?
헤어지는 마당에 이제 우리 또, 또 기념사진도 안 찍고 어제 함께했던 우리 일기생들, 아, 베개샵 아르헨티나 탱고 일기생들 어제 너무 재, 재미나게 레슨 잘 받고 용용이는 어제 아주 어, 용, 용부인하고 어제 완전 안, 안티, 안, 안티나 탱고 레슨 받으면서 아, 휠, 휠 잡고 완전 최, 최고로 잘 추, 추는 것 같았습니다.
예, 우리 지원쌤이 이지원쌤, 네, 니들이 이지원쌤이 올렸답니다. 다 같이 박수! 예, 예, 다음에 또, 또 골든벨 올려주세요.
용용이 부러워. 그리고 어제 이지원 쌤, 저 우리 니뉴메, 니뉴메디 이지원 쌤 정말 고마웠습니다. 어제 또 우리 선이 포차에서 포차에서 디프리 다 골든, 골든벨 올려주시고 항상 니뉴메디 화이팅! 우리 이지원 선생님 그림, 그림, 그림 보십시오. 아, 죽이시 완전 어우. 아, 어제 우리 블랙풀 어, 수요 파티 잠시 가서 잠시 가서 번개 번개 저 사진 찍고 와서 번, 번개 블록 홍복도시 사진 한번 찍고 왔습니다. 와서 그리고 또 나오다가 우리 또 저희 이왕별 회장의 이왕별 회장 하이콘즈 이왕별 회장님 만나서 인터뷰를 이왕별 회장님의 인터뷰 좀 듣겠습니다.
오늘 저 블랙풀 그 수요 파티 왔는데 우리 이양별 회장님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저 이양별 회장님께 코로나 사태에 대해서 또 코로나 사태 우리 댄스, 댄스 어, 파티가 발, 발전과 활성화를 위해서 한마디 하시겠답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운동을 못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블- 블랙풀에서는 어, 거리 안전과 그다음에 발열 체크 그리고 어, 서로 마스크를 쓰고 어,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되니까 예, 블랙풀에 오셔서 예, 거리를 두고 운동을 하고 마스크 끼고 발열 체크하고 예, 그렇게 하시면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제, 예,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자주 오실 거죠, 이제? 자주 만나야지, 이제.
네, 네.
그렇죠?
운동하셔야죠.
예, 코로나 물러가라!
코로나 물러가라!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는 우리 저 칸형님이라고, 아, 프렌즈 클럽 저 고모님 되시고, 예, 칸형님, 예, 설카 광택 실내 클리닝, 수입차 전문 도색 광택 전문입니다. 자, 우리 우리 칸, 칸 대표님한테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저 자주 오시라고 손님들.
바빠 죽겠다.
바빠 죽겠다고요?
네.
그 코로나인데도 더, 더 그렇게 또 손님 많아요?
네.
자주 오세요.
인터뷰에 뚱한 우리 칸형님 두고 봅시다.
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굿댄스 답십리 굿댄스 학원 지금 자 팡팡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자, 답십리 굿댄스 강영재 원장의 또 사진호 강영재 회장님의 굿댄스에 또 잠시 방문해서 레슨 장면을 좀 찍어봤습니다.
검역 방역 체계 확실하게 완, 완전 시스템으로 자 우리 회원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여기는 여기 뭐 우리 가, 강 원장 혼자 돈 버는 것 같아.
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굿댄스 답십리 굿댄스 학원 지금 자 팡팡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학원이 <laughs> 성, 성황리 잘 되고 있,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역 방역 체계 확실하게 완, 완전 시스템으로 자 우리 회원관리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워낙 또 튼튼하게 또 운영하시고 깔끔하게 운영하시니까 강영재 굿댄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자, 우리 길거리 골라 골라.
자, 효자손 수레바지 자 만원 만원.
자, 하나에 오백 원 천 원, 오백 원 천 원.
자, 물가가 장난 아닙니다.
자, 골라 골라. 여기 우리 저, 저 오페라 옆에 우리 저, 저, 저 땡, 뭐냐, 땡칠이 생활용품이 또 있습니다.
자, 자, 사, 자, 사러 오세요. 네.
아, 그리고 이 갯벌낙지. 어, 우리 갯벌낙지 형님. 갯벌낙지. 아, 땡칠이 다시 보여드리고, 땡칠이.
자, 효자손 수레바지 자 만원 만원.
오페라 옆에 땡, 땡칠이 모든 그 생활용품, 그 할인용품이 있습니다.
자, 물가가 장난 아닙니다. 자, 자, 사, 자, 사러 오세요.
가서 구입하시고, 경기도 어려운데. 그리고 이제 갯벌낙지 이제 넘어갑니다.
네.
우리 갯벌낙지, 갯벌낙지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그 낚시집, 낚시 전문점입니다. 음, 자, 지금부터 우리 이대건 선생님의 오페라 레슨 장면과 어, 저희 백야 엔터테인먼트 샵, 어, 그, 여러분들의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댄스계 명품 신사, 명품 선생님, 이대건 선생님의 아주 깔끔한 레슨 좋았습니다. 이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레슨을 하시고 있는 이대건 선생님, 따봉, 어, 설리 원장님도, 우리 설리 대표님도, 오페라의 설리 대표님도 오랜만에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대건 선생님 제자분들과, 그리고 우리 저희 샵에서 우리 또 가, 가, 나비댄스 강 대표님이 또 오셔가지고 또 두둑한 봉투도 주시고 또 선물도 주시고 꿀도 주시고 꿀단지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나비 대표님. 음, 마지막으로 또 우리 어, 우리 이제 이창희 국민 라이브 가수 이창희의 저 파주시 문발동 저, 저, 저 주소 적어놨죠. 가시면 겨울아침 창가에서 라이브 카페 완전 죽입니다. 완전 이창희 씨, 이제 우리 국민 가수 라이브 가수 이창희의 겨울아침 창가에서 진짜 아, 라이브 카페 분위기가 아주 멋, 멋, 멋있습니다. 한번 가, 가, 가보시고 가, 가시다 오시다 드라이브 중에 한번 다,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뉴스 끝!